경주거리 팔백 미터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명품바람, 바깥쪽 오 번 명품함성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. 안쪽에는 이 번이 조금 앞섭니다. 외곽쪽으로는 칠 번 돌풍왕, 구 번 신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 이 번 명품바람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, 바깥쪽에는 오 번 명품함성 이 위까지, 칠 번 돌풍왕이 바깥쪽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이 번, 오 번, 칠 번 세 마리 선두 이끌고 있고, 일 번 우승 채널이 안쪽에서 사 위까지, 바깥쪽으로는 구 번 신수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이 번이 잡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이 번 명품바람과 바깥쪽에는 오 번 명품함성, 칠 번 돌풍왕까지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, 뒤쪽에서는 구 번 신수와 일 번 우승 채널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명품바람입니다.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오 번 명품함성과 칠 번 돌풍왕 싸움에 안쪽으로는 구 번 신수까지 가세하고 외곽쪽으로는 팔 번 비스트가 이 위 싸움에 가세합니다. 이 번 명품바람 단독 선두 여기 있습니다. 선두 후매거리차 벌어지면서 안쪽으로 구 번 신수가 이 위까지, 그러나 바깥쪽 팔 번 비스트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구 번 팔 번의 이 위 접전이 치열합니다. 이 번, 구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구 번과 팔 번, 팔 번과 구 번의 근소한 이 위 접전이 치열했습니다. 팔 번 비스트의 외곽 쪽 역주가 막판에 돋보이면서 앞섰던 race였고, 이 번